네, 예, 안녕하세요. 예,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의 이제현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제목은 그 공개 딥러닝 모델을 활용한 정보 수집 효율화라는 제목인데요. 딥러닝 모델만 활용한 것은 아니고 데이터 분석 기법과 다른 머신러닝 기법들로 함께 이용을 해서 대량의 논문들을 분석한 내용입니다. 이번에 발표드릴 내용은 저희 연구원에 있는 글로벌 전략실이라는 곳과 함께 일한 내용입니다. 글로벌 전략실은 이제 해외 기관과의 공동 연구를 기획하는 부서인데요. 공동 연구가 효과적으로 되려면은 우리 연구원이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상대방이 잘하는 것은 무엇인지, 또 우리가 그쪽에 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이 파악이 되어야 됩니다. 자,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이번에 타겟으로 정한 곳은 미국에 있는 NREL이라고 하는 National Renewable Energy Laboratory입니다. 저희 연구원이 1977년도에 처음 생겼는데요. 저희와 같은 해에 생겼지만 투자를 많이 받았는지 정규 직원은 5배가 넘고 예산은 4배에 이르는 훨씬 더 규모가 큰 세계에서 가장 큰 그 신재생 에너지 쪽 연구기관 중에 한 곳입니다. 당연히 저희가 배워올 곳이 많이 있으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 해외 연구기관들을 분석하는 것은 그래도 기업 분석에 비해서 상당히 용이합니다. 왜냐하면은 연구기관들은 자신들의 연구 결과를 논문으로 계속 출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콜라보레이션 형태들도 이제 논문의 공저자로 드러나 있고, 또 한편으로는 홈페이지에 올리는 그 기사들의 논문에 담기기 힘든 무슨 포럼을 개최했다, 뭘 하려고 하고 있다, 어디로부터 뭐 연구비를 얼마를 수주했다 등등의 정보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 학술 저널과 인터넷에 있는 문헌들을 같이 분석을 하면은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10년 동안에 NREL이 어떤 일들을 했는지 이제 정보를 얻어봤는데요. 예, 논문이 9,000편이 넘고요. 웹 article이 한 번에 떠 있는 것 중에서 읽을 만한 게 50편이 넘습니다. 이제 저 논문들을 이제 읽어야 되는 사람들이 저 모든 분야의 전문가들이 아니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고요. 9,000편 정도를 이제 한 편에 1시간씩 들여 읽는다고 치면은 1년 내내 잠도 안 자고 밥도 안 먹고 논문만 읽어야 됩니다. 거기다가 플러스 뭐가 있냐면 저렇게 읽은 내용들을 이제 보고서로 정리를 해야 됩니다. 보고서 정리도 만만치 않죠. 저만한 분량이라면은. 이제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가 첫 번째 관건인데, 또 두 번째 관건은 상대방 기관만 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공동연구라는 것은 상대방과 우리의 협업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면 어떤가도 함께 볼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적인 관점으로요.
그래서 이제 저희 연구원의 기관을 보면은 같은 기간 동안 저희는 논문을 3,667편을 냈고요. 합하면 논문이 13,000편이 됩니다. 이제 부하는 더 가중되겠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저분들과 함께 이 지루한 고통스러운 작업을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 데이터 분석과 머신러닝 그리고 딥러닝 모델들을 사용을 해서 좀 그 수천 배로 효율을 올리는 일에 도전을 했습니다. 자, 먼저 저 두 가지 데이터로부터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면은 크게 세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 논문의 그 공저자들의 소속을 봄으로써 공동 연구를 어떻게 진행해 왔는지, 그러니까 상대 기관이겠죠. 어떻게 진행했는지 볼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어떤 분야의 논문들을 냈는지 상대방 기관과 우리 연구원이 낸 논문들의 주제를 분석함으로써 겹치는 것과 서로의 장단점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웹에 있는 글들을 적절히 읽으면은 최신의 어떤 아직 논문을 출판되지 않은 또는 이제 계획하고 있는 것들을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저 세 가지를 분석을 이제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먼저 공동연구 현황입니다. 보시면은 Scopus API를 사용해서 논문 약 13,000편을 다운받아서 이제 분석을 했고요. 출판 건수를 보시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그 해에 따라서 증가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비율로 보면은 미국 국내에서 이제 그 단독 연구를 포함해서 국내가 약 3대 해외가 1로 이 비율이 거의 일정한 것을 볼 수가 있고, 다만 차이가 있다면 NREL 단독 연구가 좀 약간 줄어드는 경향이고, 대신에 그 NREL에 속해 있는 미국의 그 에너지부라고 하죠. 그 Department of Energy 속에 그 휘하에 있는 열댓 개 정도의 연구소들이 있는데 그들과의 협업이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저들 입장에서는 국제 공동 연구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 속해 있을 텐데 저 추세를 보면요. 일단 다음과 같은 그 <clears throat> 네트워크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미국이 가장 많이 있고 이게 중심을 갖기 때문에 이제 다른 나라들과의 콜라보레이션을 본 건데요. 여기서 원의 크기는 출판물의 수고 선의 굵기는 이제 공저자 논문의 수입니다. 여기서 색깔을 이제 그 평균 논문 출판 연도를 바꿔서 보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그 2013년부터 2022년까지 봤기 때문에 미국이 당연히 이제 중간에 있는 약간 그 cyan 계열 색깔로 보이고 다른 나라들 색깔이 보이는데요. 좀 확대해 보겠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은 복잡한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미국이랑만 한 것도 아니고 다 여러 가지 다른 나라들끼리도 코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근데 우리나라를 보시면 약간 어두운 느낌이 납니다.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예, 약간 좀 어두운 느낌이 나서 마치 과거에는 연구가 활발했는데 요즘에는 그 NREL과의 협업이 좀 전 같지는 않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이집트라든가 쿠바라든가 콜롬비아 같은 나라들을 보면은 편수는 작아도 비교적 최근에 공동 연구가 시작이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이고요. 실제로 정량적으로 비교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그 NREL이 해외 연구기관들과 낸 논문 총 합이 약 2,100편 정도 됩니다. 해마다 전반적으로 늘어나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독일이 가장 전형적인 가장 비슷한 그 트렌드를 따라가고 있는데 중국이 10년 전에 상당히 급증을 했고 영국은 최근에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의 감소한 나라가 별로 없는 데 비해서 우리나라가 좀 많이 감소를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숫자를 한번 보면은 보시다시피 그 중국이 거의 2배, 영국이 3배, 독일 1.5배 협업이 증가한 동안에 우리나라 절반으로 줄었고요. 그래서 전반적인 추세랑도 좀 반대로 간 것이 2014년도에는 이제 전체 4분의 3 정도가 두 나라 간의 공동 연구였는데 2022년에는 약 3분의 2 정도로 줄었고 훨씬 더 많은 나라들이 공동 연구를 하고 있고요. 최대 20개국이 포함된 공동 연구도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연구원이 그 NREL과 공동으로 낸 논문들을 전수조사해 본 결과 딱 3편이 나왔습니다. 2014년도에 한 편, 2020년, 21년도에 한 편씩 나와가지고 좀 뭔가 이제 새롭게 일을 시작할 수 있는 여지가 오히려 있다고 생각이 됐고요. 그래서 두 나라가 낸 논문들 13,000편 정도를 전부 다 놓고 토픽 모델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약 20개 남짓한 개수의 카테고리로 이렇게 분할을 봤는데요. 보시면 이쪽에는 이제 태양광 쪽이 오른쪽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여기에 power grid 그리고 computation modeling. 여기서 말하는 computation modeling은 데이터 handling 좀 가깝습니다. 어떻게 데이터를 해석을 하고 접근할 것인가 가깝고, 그리고 여기 아래쪽 보시면 전기차라든가 social issue 그리고 그 전기세 같은 여러 가지 좀 경제학적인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가운데가 이제 열전달 쪽이 가운데 있고요. 왼쪽 아래로 보면 바이오매스, 그리고 이렇게 생물학적 합성이라던가 촉매라던가 연소라던가 이런 것들이 여기 있고, 여기 분리막 그리고 액체, 그리고 이쪽에 배터리 관련된 것들 그리고 소재 관련 연구 많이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을 만드는 물질들 그리고 그 내부의 메커니즘에 관한 그 키워드가 많이 있는데, 자 이제 그러면은 이제 두 나라가 각각 어디에 집중을 했나 좀 더 보겠습니다. 여기 그 보시는 바와 같이 앞에서 그렸던 토픽 모델링에서의 각각의 카테고리의 weight를 다 더한 겁니다. 논문 한 편이 여러 카테고리에 걸쳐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summation을 해서 표현을 했고요. 보시면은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연구 인력과 연구비의 차이로 인해서 당연히 저희 연구원보다 NREL이 더 많은 논문을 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맨 위에 있는 배터리 전극이라던가 아니면 촉매라던가 아니면 heat flow, 그리고 이쪽에 있는 membrane liquid 연소, 이쪽은 오히려 저희 연구원이 NREL보다 더 많이 앞서간다고 볼 수가 있고요. 한편으로 computational modeling 그리고 전기세 그리고 이 power grid modernization 이쪽 등등은 NREL이 확실히 많이 앞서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한눈에 볼 수가 있는 거죠. NREL은 뭘 잘하고 우리는 뭘 그동안에 열심히 해왔는지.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그림은 논문의 출판 건수만을 비교를 했기 때문에 하나의 카테고리 내에서도 디테일하게 그 분야를 나눌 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흔히 말하는 뭐 네이처 사이언스 같은 좋은 저널에 누가 더 많이 냈냐, 어디에 냈냐, 그건 좀 더 딥하게 봐야 됩니다. 일단 양적인 비교를 하면 이렇다는 것이고요. 정리를 하면 NREL은 풍력이라던가 그 전력망 그리고 그 데이터 handling 쪽에 더 많은 강점을 가지고 있고, 우리 연구원은 이제 화학공학 쪽 그 <clears throat> 수소 촉매라던가 배터리 전극이라던가 그리고 전통적인 열 유동과 열 전달 쪽에 NREL보다 더 많은 투자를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웹문서를 요약할 차례인데요. 인터넷에 있는 글들은 그래도 논문보다는 읽기 쉬운 것이 일반적입니다. 전문 용어도 좀 많이 적은 편이고 글 자체도 같은 사안이라고 해도 좀 더 이제 독자들에게 다가가기 쉽게 쓰여져 있고 저렇게 컬러풀한 사진도 있습니다. 문제는 길이와 양인데요. 저기 보시는 저 그 기사는 NREL 홈페이지에 가면은, 그러니까 지금은 바뀌었는데 얼마 전까지 홈페이지에 가면은 가장 맨 처음에 보이는 대문처럼 보이는 기사입니다. 이제 제가 만약에 담당자 입장에서 저 기사를 읽고 요약을 해야겠다라고 읽으면은 읽다가 이런 광경을 만납니다. 저거를 다 읽어야 됩니다. 2346단어가 나오는데 사실 제가 저 분야의 종사자가 아니라면은 뒤쪽 거 읽다가 앞에 거를 까먹을 만한 분량이고요. 요게 한 100단어 정도로 딱 눈에 들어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거 어차피 길게 써봐야 보고서에 담을 수 없기 때문에 짧게 써서 보고서에 워드 파일로 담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낯선 단어가 많이 있기 때문에 영어로 되어 있는 것이 한글로 되어 있으면 더 좋겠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문서 요약 엔진들이 있는데 그중에 TLDR이라는 것이 그 2년 전에 나왔습니다. Too Long Didn't Read의 약자고요. 인터넷 밈으로 보신 분들 많을 겁니다. 우리말로 치면 읽었다 치자에 해당하는, 너무 길어서 읽지 않았다는 일종의 밈인데 저거의 이름을 달고 그 과학 문헌들을 요약하는 엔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Semantic Scholar라는 그 논문 검색 엔진에서는 어떤 논문들은 검색을 하면은 초록 외에도 한 두 줄, 세 줄 정도로 짧은 요약글을 제공해 줍니다. 내부적으로 저걸 돌려서요. 근데 보통 컴퓨터 사이언스 쪽 논문들이 많이 제공이 되고 제가 찾는 에너지 쪽 논문들은 따로 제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저 논문을 이제 그 웹문서들을 읽기 위해서 저 모델을 따로 돌려야 했습니다.
근데 다행히 제가 저 논문을 새로 다 구현을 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 딥러닝 모델들을 API 형태로 제공하는 곳들이 많이 있는데요. 잘 아시는 Hugging Face도 있고, 그리고 저는 Rapid API라는 곳에 저 TLDR 모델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에 약 10,000원 남짓한 구독료를 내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록, 요거는 다른 논문의 초록인데요. 이 초록이 약 230단어 정도 9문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TLDR this에다가 이 초록을 넣으면 약 80단어 정도로 간단하게 요약이 되고요. 그리고 어차피 또 다시 단어를 찾고 또 단어를 짜맞추어서 번역을 해서 보고서를 써야 한다면 기계 번역 엔진을 돌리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네이버 파파고를 비롯해서 그 구글 번역기 등등 수많은 엔진들이 있죠. 저것들을 사용을 해서 번역을 하면은 일반적으로 같은 내용의 영어를 요약하면은 더 분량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 초록의 경우에는 원래 230단어 정도 해당하던 것이 <clears throat> TLDR을 거치면서 80단어로 줄어들었고요. 그 다음에 기계 번역을 통해서 50단어로 줄어들었습니다. 그 결과 아까 그 길었던 것이 이렇게 65단어로 줄어들었고요. 저 줄어드는 단어의 양은 제가 조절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영어 원문이고 이게 이제 번역 글입니다. 같이 붙었습니다. 그리고 보고서로서 이제 보고서 형태로 제공을 해야 되는데 그 카테고리별로 묶어서 중요 단어들을 이렇게 word cloud로 넣어가지고 좀 지루하지 않게 이제 그 해당 요청이 있어서 그걸 반영을 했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것이 제가 최종적으로 작성한 보고서입니다. 저렇게 그 워드 파일 형식으로 만드는 것도 제가 일일이 뭐 control C를 만든 게 아니라 Python docx라고 하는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제가 분석한 내용들을 그 라이브러리에 더 보내서 워드 파일 형식으로 출력을 시켰습니다. 요거 하나 예를 들어드리면은 그 기사 제목이 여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대표 이미지를 넣었습니다. 웹에 있는 이미지를 그대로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이 URL입니다. 밑에 있는 초록을 그 요약본을 읽다가 좀 제대로 읽어보고 싶다면 읽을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딱 클릭하면 될 수 있게 링크를 걸었고요. 그리고 키워드와 key phrases를 또 그 <clears throat> BERT 같은 모델들을 사용해서 추출을 했습니다. 그 여기다가 국문 요약본을 넣고 밑에다가 혹시 이제 기계 번역하다가 단어가 적절하지 않은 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영문 요약본을 함께 넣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54개의 그런 웹문서들이 총 지금 57페이지의 보고서로 정리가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 이제까지는 그 글로벌 전략실에서 저한테 그 엑셀 파일을 하나를 줍니다. 저번에도 이제 어떤 그 NREL이란 연구소에 지난 10년 동안 논문을 분석해달라 플러스 54개 웹사이트 리스트를 받아가지고 제가 진행한 것이 바로 이 길입니다. 네, NREL이 그동안 출판한 논문과 인터넷에 있는 그 기사들을 분석을 해가지고 그 보고서 생성까지 자동으로 했는데 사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과정은 이걸 제가 굳이 할 필요가 없게 하는 겁니다. 맨 처음에 말씀드린 데이터 분석 부분은 제가 손을 임의로 대서 저의 관점을 가지고 분석을 해야 할 필요가 있겠지만 그것 또한 이제 반복되는 그 루틴을 통해서 어느 정도 이분들이 뭘 원하시는지 파악이 되면은 자동화시킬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가 지금 궁극적으로 만들고자 하는 것은 저에게 보내는 엑셀 파일을 저에게 보내지 않고 제가 배포하는 웹에다가 넣으면 웹에서 일정 시간이 지난 다음에 워드 파일로 뱉어서 이메일로 발송해주는 프로그램을 현재 만들고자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까지 발표 드려서 감사합니다.